데이터의 안전을 지키는 혁신. 쿠팡 인기 USB 메모리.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 USB 3.1 플래시 드라이브 BAR Plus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디자인이 다르긴 하네. 메탈 바디에 깔끔한 은색으로 고급스럽게 마무리된 게 마음에 쏙 듦. 그리고 128GB 용량으로 대용량 파일도 넉넉하게 저장 가능해서 짱 유용함. USB 3.1이라는 최신 버전이라 전송 속도도 빨라 완전 개이득. 분리형 고리줄까지 포함되어 있어 휴대성도 최고임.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플레이고에서 64GB USB 메모리 출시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USB 2.0 버전이라 속도는 기본이고 Type A 단자로 연결은 간편함. 게다가 제조국이 대한민국이라니 믿을 만하지. 5년 품질 보증까지 되니까 안심하고 쓸 수 있음. 단, 데이터 복구 서비스는 없으니 주의해야 함. 가격도 착하고 성능도 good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USB 3.0 메가아이링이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Type A 단자라 일반적인 USB 포트에 쉽게 연결 가능하고 데이터 전송 속도도 빠른 편이라 파일 이동할 때 너무 편리함. 딱 하나만 가져왔는데 이게 디자인도 깔끔해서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good. 특히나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도 짱임. 매일 쓰는데 불편함 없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